노년에 딱 한 가지 음식만 섭취할 수 있다고 한다면 어떤 걸 드실 건가요? 저는 당연 완전식품인 계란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아마 저뿐만이 아니라 수많은 박사들과 의사들도 같은 답변을 할 것 같은데요. 노년에 계란을 추천하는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그 이유는 계란에는 질 좋은 단백질뿐만 아니라 각종 비타민, 칼슘, 철 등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그렇기에 계란만 먹어도 삶에 필요한 영양소 섭취가 가능합니다. 또한 다른 식품들에 비해 저렴하기까지 합니다. 계란의 놀라운 효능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오늘은 의사들이 추천하는 장수를 위한 단 하나의 음식인 계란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고 여러분의 삶에 계란을 더욱 윤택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하시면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서 큰 전환점이 될 수 있으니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아끼는 지인분들에게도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가치있는 시간 가시TV입니다. 현재 세계 최고령자는 이탈리아 116세 엠마 모라노 할머니입니다. 1899년 11월 29일생인 그녀의 생애는 3세기에 걸쳐 있습니다. 2015년 뉴욕 타임스와의 인터뷰에서 모라노 할머니는 자신의 장수 비결은 매일 생계란 2개를 먹은 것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영국의 일간지 텔레그래프에 실린 관련 기사 제목도 세계 최고령자의 장수 비결은 하루에 생계란 2개 먹기였습니다. 인터뷰에서 모라노 할머니는 10대 때 빈혈 때문에 병원을 찾았을 때 의사가 생계란을 먹으라고 권장한 것이 계란과 1세기 넘게 인연을 맺게 된 계기였다고 전했습니다. 모라노 할머니는 계란 외에 일찍 잠자리에 들고 홀로 산 것도 자신의 장수를 도왔다고 했습니다. 노인이 되면 식욕이 떨어지고 치아가 부실해지며 음식을 사고 운반하기 위해 마트에 가는 일이 힘들어집니다. 수입이 줄고 사회적으로 고립될 수 있으며 홀로 생활하는 노인도 많습니다. 이런 영향 때문에 노인이 되면 햇볕도 덜 쬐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되면 햇빛으로 보충할 수 있었던 비타민 D가 줄어들어 건강엔 적신호가 들어오기 좋은데 이때 계란이 빛을 냅니다. 계란엔 비타민 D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햇빛으로 보충하지 못한 영양소를 보충해 줄 뿐만 아니라 비타민 D가 칼슘의 체내 흡수를 도와 노인의 뼈 건강까지 지켜주기 때문입니다. 이게 바로 꿩 먹고 알 먹고 아닐까요? 또 최근엔 비타민 D가 암을 예방하고 면역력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도 나왔습니다. 미국 국립보건원은 최근 70세 이상 노인은 비타민 D를 하루 800 IU 이상 섭취할 것을 권장했습니다. 성인의 하루 비타민 D 권장량 600 IU보다 오히려 많은 양의 섭취가 노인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계란 노른자 한 개엔 비타민 D가 약 87IU 들어있습니다. 이 내용을 보시고 권장보다 한참 못 미치는데 라고 생각하실 순 있지만 사실 자연 합성량이 있기에 이 정도만 섭취하셔도 크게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 D 외에도 계란엔 오메가3 지방, 콜린, 비타민 A, 셀레늄, 아연, 루테인, 제아잔틴 등 각종 웰빙 성분이 풍부합니다. 특히 비타민 B군의 일종인 콜린은 기억력 개선을 돕습니다. 인지능력이 떨어지고 치매 발생 위험이 높은 노인에게 매우 효과적인 치매 예방약입니다. 또한 오메가3 지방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혈관 건강에도 이롭습니다. 심장병, 뇌졸중이 걱정되는 노인에게 계란을 권하는 것은 그래서입니다. 또한 노화로 인한 시력 감퇴, 실명 위험 등에도 계란은 아주 효과적인데요. 그 이유는 비타민 A, 루테인, 제아잔틴 등 눈 건강 삼총사 덕분입니다. 또 다른 성분으로 셀레늄이 포함되어 있는데 셀레늄은 암 예방, 아연은 생식 기능에 유효한 미네랄로 알려져 있습니다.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있는 계란은 끼니를 거르거나 부실하게 먹기 쉬운 노인에게 강추식품입니다. 노인이 체중이나 콜레스테롤 문제로 계란을 피할 이유는 없습니다. 계란 섭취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가 관련이 없다는 연구 결과가 훨씬 많기 때문입니다. 콜레스테롤이 높다, 살찔까봐 걱정된다며 노인이 계란을 기피하는 것은 손해 막급한 일입니다. 결론적으로 노인에게 계란은 여러모로 이상적인 식품입니다. 가격이 싸고 쉽게 조리할 수 있으며 식감이 부드럽다는 것이 노인과 잘 어울립니다. 또한 노인이 계란과 함께 통곡, 과일, 채소, 저지방 유제품, 생선, 닭고기, 불포화 지방을 즐겨 먹는다면 100점 만점의 식생활입니다. 지금까지 계란을 왜 먹어야 하는지 알아봤고, 지금부터는 계란을 무엇과 함께 조리하면 시너지가 좋은지, 또 어떻게 조리하면 맛있게 먹을 수 있는지 황금 레시피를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1. 토마토. 토마토는 달걀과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식재료입니다. 완전식품 달걀에 유일하게 부족한 영양소 비타민C와 식이섬유를 토마토가 채워주기 때문인데요. 특히 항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진 토마토의 라이코펜 성분은 열을 가해 조리해서 먹으면 흡수율을 5배나 높일 수 있기 때문에 달걀과 함께 조리해서 먹으면 더욱 좋아요. 달걀과 토마토를 이용한 대표 레시피로는 토마토에 달걀을 넣고 오븐에 익힌 에그인엘을 추천드립니다. 갓 구운 빵에 노른자를 톡 터뜨려 소스처럼 콕 찍어 다른 재료들을 얹어 먹으면 정말 정말 맛있는 에그인엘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달걀과 찰떡궁합, 토마토를 활용한 에그인엘 만들기.
계란 3개, 소시지 또는 베이컨, 양파, 양송이, 토마토 소스 100g, 피자 치즈, 다진 마늘 1티스푼을 준비해 주세요. 1. 에그인엘에 들어갈 채소, 버섯, 베이컨 등 속재료들은 선호도에 따라 준비해 주세요. 2. 오일을 두른 팬에 마늘과 양파를 먼저 볶고 그 외 속재료들을 볶아주세요. 3. 재료들이 다 어우러지면 토마토 소스를 넣고 바닥이 타지 않게 물을 약간 부어 익혀주세요. 4. 끓으면 치즈를 고루 뿌리고 계란 3개를 넣은 뒤 약불을 유지한 채 뚜껑을 덮고 익혀줍니다. 그 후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2. 파프리카. 달걀과 궁합이 잘 맞는 식재료 두 번째는 바로 파프리카입니다. 파프리카 역시 비타민C와 식이섬유가 풍부하기 때문에 달걀과 함께 먹으면 서로 보완이 되는데요. 더욱이 파프리카에 있는 비타민 A, B1, B2, P 등이 콜레스테롤 배출에도 좋아 달걀과 함께 섭취하면 콜레스테롤 배출에 도움이 됩니다. 파프리카는 색감도 예쁘고 데코레이션 효과도 있어 어떻게 만들어도 좋은데요. 달걀과 파프리카를 이용한 대표 레시피로 파프리카 계란찜을 소개해 드릴게요. 계란 두세 개, 파프리카 2개, 다진 당근 한 줌, 다진 대파 한 줌과 소금 약간을 준비해 주세요. 1. 파프리카는 세척 후 뚜껑이 들 꼭지 부분을 잘 살려 잘라주고 파프리카 씨를 빼줍니다. 2. 계란에 소금 2분의 1 티스푼을 넣고 대파, 당근 등을 넣어 잘 풀어주세요. 3. 파프리카 볼에 4분의 3 지점까지만 계란물을 부어주세요. 4. 뚜껑을 덮어 전자레인지에서 5분간 익혀주면 완성. 호불호도 거의 없어서 남녀노소 누구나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3. 유제품. 달걀은 유제품에 비해서는 칼슘이 상대적으로 부족한데요. 따라서 칼슘이 가득한 치즈, 우유 등 유제품과 함께 섭취하면 영양학적으로 좋은 궁합이 될 수 있어요. 특히 달걀 노른자에 들어있는 비타민 D는 칼슘의 체내 흡수율과 유용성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유제품에 포함되어 있는 비타민 D의 흡수율을 더욱 증가시켜주는 역할을 한답니다. 그렇다면 달걀과 함께 섭취하면 좋지 않은 식품도 있는데요. 대표적 식품이 바로 녹차나 홍차처럼 탄닌산이 함유된 차 종류입니다. 떫은 맛을 내는 탄닌산은 단백질과 결합하면 장의 연동 운동을 방해해 변비를 유발할 수 있으며 철분 흡수를 막기 때문인데요. 달걀을 먹었다면 최소 1시간 정도 뒤에 차를 마시는 게 좋답니다. 지금까지 계란에 대한 모든 것을 함께 알아봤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